2026년형 KGM 무쏘 랜드크루저 디자인은 한국 SUV 디자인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전통적인 강인함과 현대적인 세련미를 동시에 담아내며 오프로더의 상징인 랜드크루저의 감성을 KGM만의 철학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한국적 감성과 글로벌 SUV 트렌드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세대의 모험가들을 위한 디자인으로 탄생했습니다. 전면부는 KGM의 새로운 패밀리 룩을 바탕으로 육중한 그릴과 입체적인 라인들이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마치 거대한 산맥의 능선을 연상시키는 그릴 패턴은 오프로드의 강인한 정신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며 크롬 라인과 블랙 하이 글로시 포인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양쪽으로 날카롭게 뻗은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마치 사자의 눈처럼 빛나며 전방 시야 확보뿐 아니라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보닛은 근육질 형태로 다듬어져 SUV의 파워풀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들은 긴장감과 균형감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KGM 디자이너들은 공기역학적 요소와 미학적 비율을 동시에 고려해 도시 속에서도 자연 속에서도 어울리는 완벽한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랜드크루저의 전통적인 수평 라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이 특징입니다. 두꺼운 휠 아치와 고광택 알루미늄 휠은 강인한 존재감을 부각시키며 차체 하단의 skid plate와 사이드 몰딩은 험로 주행에 최적화된 기능미를 강조합니다. 도어 핸들은 바디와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윈도 라인에는 은은한 실버 트림이 적용되어 세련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단단하면서도 절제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수평형 리어 램프는 KGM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따르며 중앙에는 KGM 로고가 도드라지게 배치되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표현합니다. 범퍼 하단의 듀얼 배기구는 강력한 엔진 퍼포먼스를 암시하며 오프로드 SUV로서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각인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워진 감각적인 공간이 펼쳐집니다. 2026년형 무쏘 랜드크루저의 인테리어는 럭셔리 SUV의 품격과 오프로더의 실용성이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로 넓은 개방감을 제공하고 15인치 대형 OLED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자리 잡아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상황과 오프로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스티치 디테일까지 정교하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1열과 2열 모두 통풍 및 열선 기능이 제공되고 2열 좌석은 슬라이딩과 reclining이 가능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하늘과 자연을 한눈에 느낄 수 있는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센터 콘솔은 실용성과 기술이 결합된 공간으로 무선 충전 패드와 USB-C 포트, 냉장 컵홀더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다이얼과 디지털 터치 버튼이 조화를 이루며 모든 조작이 직관적이면서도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파워트레인은 KGM이 새롭게 개발한 3.0리터 터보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된 형태로 강력한 토크와 향상된 연비를 자랑합니다. 전자식 4WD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모래, 눈길, 바위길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과 지능형 트랙션 컨트롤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승차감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차체 구조에는 초고장력 강판이 대폭 사용되어 안전성과 내구성을 높였고, 하부는 방수 처리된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깊은 물길을 건널 때도 걱정이 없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KGM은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